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이백칠십일 쪽 밑에서 두 번째 게송입니다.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망상하지 않으니 이것이 곧 여래의 대원각이라네. 무량겁 중 어느 때에 이 문을 빠져나와 지금 잠시 이 길에 떨어져 머문다네 나. 아미타불. 예. 태고보우 선사께서 태고암에 지내시면서 그 완전 산속에 진짜 암자에서 홀로 지내면서 느끼는 감흥, 이것을 노래로 읊은 겁니다. 태고암가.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망상하지 않으니, 망망상. 음. 이것이 곧 여래의 대원각이라네. 대원각이라는 것은 이제 크고 둥근 거울, 이걸 대원경지라 그래요. 크고 둥근 거울 같은 경지, 그런 지혜, 이게 바로 그게 대원각입니다. 우리 모두 원래가 그런 자리에서 나왔는데 무량겁 중 어느 때 이 문을 빠져나와 지금 잠시 이 길에 떨어져 머문다네. <laughs> 그러니까 이 크고 둥근 거울은 뭐 귀인이 나타났다 그래서 반기지도 않고, 천한 사람이 나타났다 그래서 찡그리지도 않는다, 이거죠. 음. 그러니까 뭐 그 앞에 지옥의 모습이 나타났다 그래서 뭐 괴로워하지도 않고, 천당의 모습이 나타났다 그래서 좋아하지도 않는다, 이거죠. 음. 이게 바로 대원경지입니다. 모든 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비추어 줄 뿐이다. 예. 있는 그대로 비추어 줄 뿐이에요. 이게. 우리가 이제 염라대왕 앞에 가면은 업경대가 있어요. 음. 업경대가 뭐냐면은 자기가 살아온 어, 일생이 그 앞에 딱 서면은 그 거울이 큰 거울인데 그 앞에 딱 서면은 어, 자기가 살아온 일생이 파노라마처럼 쫙 다 나와요. 속일래야 속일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알면 돼요. 뭐 우리 씨씨티비가 하루 종일 나를 따라다니면서 찍고 있다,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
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뻔히 다 보이기 때문에 뭐 증거인멸도 안 되고 오리발 내밀어도 소용없고. 그럼 예를 들면은 근데 우리 살아있을 때는, 인간의 몸으로 있을 때는 연쇄살인범이라 하더라도 열 명을 죽였어요. 그래도 한 번 감방에 들어가서 뭐 종신형을 받거나 사형을 한 번 받으면 끝이죠. 거기는 안 그래요. 내가 열 명을 죽였으면 <laughs> 열 명에 해당하는 형벌을 죄다 받아야 돼요. 열 번에 해당하는. 그러니까 나도 죽임을 열 번을 당해야 되는 거예요. 왜 그러냐? 한치의 오차가 없는 거예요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항상 나를 찍고 있다. 이렇게 생각하면 맞습니다. 예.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야지, 뭐 보는 사람 없으니까, 듣는 사람 없으니까, 뭐 오리발 내밀어도 증거가 없으니까, 이거는 그 업경대 앞에 가면 안 통해요. 좋은 일은 물론이고 나쁜 일도 마찬가지고, 모든 일이 그냥 좋은 일, 나쁜 일, 뭐 선한, 선행, 악행 이런 게 구분 없이 있는 그대로 찍힌다 이거예요. 한번 상상해 보세요, 여러분. 여러분을 지금 이십사 시간 <laughs> 찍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사람이 허투루 살 수가 없겠죠. 근데 이게 사실입니다. 여래 실지실견. 금강경에도 나오죠. 부처님께서는 모두 알고 모두 보신다. 이렇게 생각하면 정확합니다. 나의 행동, 나의 마음, 이 겉으로 드러나는 이 모습뿐 아니라 마음가짐까지도 다 나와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잘 산다는 게 어떤 건지 잘 생각해야 됩니다. 아미타바.